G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화론의 과학적인 증거들을 이 시간 계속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진화론을 만든 찰스 다윈이 쓴 종의 기원에 보게 되면, 만일 나의 이론, 점진적인 변화에 의한 진화가 사실이라면 수많은 중간 단계의 변이종이 반드시 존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등한 종에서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인 변화가 돼서 더 고등한 종으로 진화돼 갔다면, 한 종에서 더 고등한 종으로 진화되어가는 중간에 있는 단계에 수많은 변화, 점진적인 변화를 이루고 있는 종들이 있겠죠. 예. 그리고 그것들은 다 멸종했기 때문에 중간 단계가 화석으로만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중간 단계 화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찰스 다윈은 중간 단계 화석이 있다면, 한 종에서 다른 종으로 진화해가는 중간 단계 화석이 존재한다면 진화가 실제적으로 일어났다는 확실한 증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다른 말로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한 종에서 다른 종으로 진화해가는 중간 단계 화석이 없다면 어떻게 됩니까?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중간 단계와 관련해서는 아주 명확한 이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중간 단계 화석이 있다. 그럼 뭐가 맞는 거죠? 진화론이 맞는 겁니다. 중간 단계 화석이 없다면요? 성경이 맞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어류들, 물고기죠. 물고기들은 전부 척추뼈가 있죠. 자, 척추동물인데, 척추동물들은 최초에 척추가 없는 동물, 즉 무척추 동물에서 진화해 왔다고 진화론자들이 얘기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척추가 없는 동물로 해파리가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삼엽충 같은 것도 척추가 없습니다. 자, 이와 같이 무척추 동물에서 척추 동물로 진화해 갔다면 중간에 뭐가 많아야 돼요? 중간에 수많은 중간 단계 화석들이 존재해야 되겠죠. 그런데 어떤 논문이나 어떤 책에서도 무척추 동물에서 척추 동물로 진화해 가고 있는 중간 단계 화석이 한 건도 보고된 적이 없습니다. 너무 이상한 거죠. 실제 동물학 박사인 아리엘 로스도 생명의 기원에 대해서 다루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사실상 이 오랜 기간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변화를 보이는 화석이나 어떠한 증거도 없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전혀 들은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네. 무척추 동물에서 척추 동물로 진화해가는 중간 단계 화석은 한 건도 보고된 것이 없습니다. 또한 고등학교 1학년 과학책에서는 어류는, 물에 사는 어류는 육지로 올라와서 양서류로 진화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양서류는 뭐예요? 물과 육지에서 다 사는 그와 같은 동물이죠. 그리고 예전에 어류에서 양서류로 진화돼가는 중간 단계 화석을 발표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뭡니까? 실러컨스 화석입니다. 실러컨스 화석을 발견하게 됐는데 앞 지느러미를 보게 됐습니다. 앞 지느러미에 보게 되면 이 뼈의 구조들이 있습니다. 자, 이 뼈가 보니까 맨 위에 몇 개죠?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에 한 일곱, 여덟 개가 보입니다. 자, 우리 요게 팔을 보시죠. 팔에 보면 위팔의 뼈가 한 개, 아래팔 뼈가 두 개, 손목뼈가 8개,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화론자들이 이 실러캔스가 바로 앞 지느러미가 육지에 살려면 다리로 바뀌어야 되겠죠. 다리로 진화하고 있는 그와 같은 중간 단계 화석이라고 주장을 한 것입니다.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어류에서 육상동물로 진화했던 중간 단계 전이화석으로 3억 년 전에 살다가 약 5천만 년 전에 육지에서 살다가 지금은 멸종이 됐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1997년에 인도네시아 바다에서 뭐가 발견이 됐습니까? 살아있는 실러캔스가 발견이 된 거예요. 자, 살아있는 실러캔스를 발견했을 때 과학자들이 제일 궁금한 게 뭐였을까요? 앞 지느러미가 어떻게 진화돼 갔을 거냐 이런 거예요. 이게 3억 년 전에 살던 거죠. 그리고 5천만 년 전에 멸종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5천만 년 전이라면 엄청 오랜 시간이죠. 엄청 오랜 시간 동안 뭔가 변화가 있었겠죠. 진화론이 맞다면. 그래서 이 앞지느러미의 구조를 조사해 보니까 화석에 있는 모양과 똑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오랜 기간 5천만 년 동안 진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 어떠한 변화도 없었다. 그래서 이것을 과학자들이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해요. 실제 화석에 존재하는 생물하고 살아있는 생물하고 똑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뭐예요? 이 오랜 기간 동안 진화가 일어났다는 겁니까? 일어나지 않았다는 겁니까? 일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뭘 얘기하는 겁니까? 중간 단계 화석이 없다는 얘기는 모든 종류가 그 오랜 기간에도 똑같은 구조를 갖고 있다면 그 종류대로 창조됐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지금 실로캔스는 수족관에서 <laughs> 사람과 함께 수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양에서는 지금 실로캔스가 잡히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 있는 주민들이 뭐냐면 실로캔스를 보호하자 하는 그런 운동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 있는 과학자들이 뭐예요? 재미있는 카툰을 그려놨는데 수족관에 있는 누굴 보고 있는 거예요? 실로칸스. 자기들은 3억 년 전부터 살았다고 하는, 그 오랜 기간 살았다고 하는, 예, 그래서 지금 눈에 안경가 있었네요. 너무 나이를 많이 먹어서. 예. 이 사람들이, 과학자들이 보면서 뭐라고 합니까? 진화론자들이. 이건 미스테리다. 어떻게 그 오래전에 살다가 멸종이 된 이 실로캔스가 남아프리카에 여전히 생존하고 있단 말인가? 진화론자들이 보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진화론을 보면 이해가 안 되죠. 자, 근데 성경으로 보면요, 지극히 당연한 거죠. 하나님이 최초부터 어떻게 창조했어요? 그 종류대로 창조했고 그 종류 안에서만 생식을 할 수 있도록 했죠. 그렇기 때문에 한 종류에서 다른 종으로 뭐 할 수 없어요? 진화될 수가 없는 거예요. 변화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보게 되면 성경이 맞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에 지금 남아있는 중간 단계 화석으로 시조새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중간 단계 화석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니까 중간 단계 화석들이 엄청나게 발견이 됐는데 그 중에 교과서 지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몇 개만 책에 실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진화론자들에 의해서 수많은 중간 단계 화석이라는 것이 발표가 됐어요. 근데 좀 더 연구해 보니까 뭐예요? 아, 중간 단계 아니야. 폐기. 또 발표를 했어요. 좀 더 연구해 보니까 중간 단계 아니야. 폐기, 폐기. 중간 단계 화석의 역사는 폐기의 역사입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게 시조새 화석이었습니다. 이것도 문제가 있는 겁니다. 고등학교 과학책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생물체가 진화하여 왔다면 과거 멸종된 종과 현존하는 종 사이를 연결하는 중간 단계 화석이 있을 것이다. 시조새 화석의 경우 조류처럼 새처럼 뭐가 있습니까? 날개가 있고 깃털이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또 놀라운 건 뭐예요? 파충류처럼 공룡처럼 부리에 이빨이 있습니다. 그리고 날개에 그 발톱이 있고 꼬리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시조새는 뭐예요? 새의 특징도 갖고 있고, 예, 공룡의 특징도 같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 단계 화석이다 이렇게 붙인 거예요. 의미를 아시겠죠? 그래서 새 중에 무슨 새예요? 시조새예요. 시조. 뭔지 아시겠죠? 공룡으로 새로 가는 그런 앞쪽에 있는 시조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시조새가 날개도 있고 깃털도 있겠죠. 근데 공룡에서 진화되는 아주 첫 번째 단계의 중간 단계 화석이니까 잘 날았을까요? 못 날았을까요? 잘 날지 못하는 새로 진화론자들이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시조새의 화석들이 발견이 되고 깃털도 화석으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1979년에 알렌 페두시아라고 하는 조류학자가 뭘 알게 되느냐? 깃털만 보면 잘 나는 새인지 잘 못 나는 새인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깃털을 보게 되면 여기 가운데 깃대가 보이죠? 그리고 깃털의 길이가 좌우 대칭입니까? 비대칭입니까? 요거는 비대칭적인 깃털을 갖고 있죠. 예, 비대칭적인 깃털을 갖고 있어야만 공기 역학적으로 뜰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비대칭적인 깃털을 갖고 있는 새들은 잘 나는 새고, 대칭적인 깃털을 갖고 있으면요, 날지 못하는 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진화론자들이 잘 날지 못하는 새로 묘사하고 있는 시조새는, 자, 대칭적인 깃털입니까? 비대칭적인 깃털입니까? 비대칭적인 깃털을 가진 완벽하게 잘 나는 새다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그래서 페도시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파충류에서 조류까지 진화를 보여주는 화석은 전혀 없다. 시조새는 중간 단계가 아니라 완전한 새다. 왜냐하면 그것의 깃털이 공기역학적으로 부상하여 날 수 있는 비대칭적인 깃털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자, 깃털만 보면 잘 나는 새인지 잘 나르지 못하는 새인지 알게 된 것이 불과 40년 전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성경을 읽다 깜짝 놀랐습니다. 욥기 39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하나님이 욥에게 질문한 거예요. 타조의 깃털하고 학의 깃털이 같겠느냐? 같다는 거예요? 틀리다는 거예요? 틀리다는 거예요. 이 타조는 대칭적인 깃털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첫 번째 있는 게 타조의 깃털. 자, 그 다음에 학의 깃털은 어떻습니까? 비대칭적인 깃털입니다. 자, 근데 타조는 날아요, 못 날아요? 날지 못하는 새예요. 타조는 날지는 못하지만 엄청 빠르게 이동해요. 시속 70km까지도 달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타조는 잘 날도록 만들어진 게 아니고 매우 빠르게 이동하도록 만들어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잘 날지 못하는 타조의 깃털하고 잘 나는 학의 깃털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자, 이것을 과학자들은 언제 알게 됐습니까? 40년 전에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욥기서는 언제 기록됐습니까? 3500년 전에 그 고대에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창조주가 계시하지 아니하면 기록될 수 없는 바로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을 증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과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생물학자들은 시조새를 날지 못하는 깃털이 있는 공룡으로 취급하려고 노력했었다. 그러나 그것은 공룡이 아니라 나무 위에서 사는 새이다. 자, 나무 위에서 사는 새면 잘 날겠습니까? 잘 날지 못하겠습니까? 잘 나는 새다. 그리고 아무리 고생물학에 알아듣지 못할 용어를 사용하더라도 이 사실을 뭐 할 수 없다. 바꿀 수는 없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시조새는 중간 단계 화석이 아니다. 진화의 증거가 아니다는 것을 언제 결정이 됐냐면 1984년에 국제시조새 회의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정식 폐기가 됐습니다.
실제 이것이 논문에 실려서 그 당시 시조새 전문가들이 어떠한 결론을 내렸는지에 대해서 이 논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3일간의 학회 발표가 끝났을 때 박물관 소장인 알란 차리그는 시조새에 대한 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을 취합하였다. 최종 합의된 선언은 다음과 같다. 시조새는 날 수 있는 새의 일종이었으며 근대 새의 조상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었다는 겁니까? 없었다는 것입니까? 자, 결국 국제시조새 회의에서 최종적으로 내린 결론은 뭡니까? 시조새는 뭐가 아니다? 중간 단계 화석이 아니다. 진화의 증거가 아니다 하는 것을 결정한 것입니다. 이미 1984년에 폐기된데도 불구하고 진화론자들은 이것을 아직도 중고등학교 과학교과서에 실제 진화가 일어났다는 것처럼 과학적 증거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2012년에 우리나라에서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과학자 131명이 과학책에 실린 시조새 내용이 틀렸다고 교육과학기술부에 청원을 냈습니다. 그때 과학자 131명이 시조새와 관련된 논문들을 전부 우리말로 번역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료를 우리말로 만들어서 이렇게 두껍게 해서 이미 과학계에서 시조새가 중간 단계 화석 아니라고 폐기가 됐다는 것을 쭉 자료 정리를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교과부 관리 수학교육 정책팀에다가 청원을 낸 겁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청원서를 냈던 그 겉장입니다. 그대로 제가 스캔을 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교과부 관리가 과연 시조새가 중간 단계 화석인지 아닌지 공무원이 결론 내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내리죠. 그 시조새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했느냐? 지혜롭게 했습니다. 고등학교 과학교과서를 집필하는 출판사가 7군데가 있는데 그 7군데 출판사에다가 이 청원서를 전부 복사를 해서 보낸 거예요. 이와 같은 것이 교육기술부에 청원이 들어왔으니까 과학교과서를 집필하는 전문가들이 이것을 검토해서 의견을 집필 측에 답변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교과부에서 이 7군데 집필진들의 답변해 온 것을 그대로 또 정리해서 또 보내준 거예요. 이걸 그대로 제가 스캔해서 올린 겁니다.
자, 교학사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과학교과서를 출판하는 출판사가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답변해 왔습니다. 학술적으로 논란이 있다는 점을 사전에 인지했답니다. 학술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것. 그래서 교과서 내용에는 시조새 관련 내용은 서술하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존재 자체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이라고 판단이 되어서 그림만 제시했대. 자, 이게 뭔 얘기예요? 시조새가 중간 단계 화석이라는 게 아니란 거 알았어요. 자, 그래서 내용을 기술하지 않았대요. 그거까지는 이해가 되죠? 근데 시조새 화석 사진은 집어넣은 거예요. 자, 사진 집어넣으면 학생들이 뭐라고 오해할까요? 시조새는 뭐일 거다? 중간 단계 화석이라는 오해를 갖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이와 같은 청원이 제기된 상황에서 굳이 그림을 넣을 필요성은 없다고 판단되어 교과서에서 그림을 삭제할 예정이다. 이렇게 답변을 보내온 거예요. 그 다음에 교사용 지도서에는 이렇게 바꾸겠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학자들은 시조새가 더 이상 파충류와 조류의 중간종이 아니라는 데에는 의견의 일치를 보고 있다 하는 내용을 넣겠답니다. 금성출판사에서는 시조새 관련 내용은 삭제할 예정임. 천재교육에서도 삭제할 예정임. 상상아카데미에서도 삭제할 예정임. 7개 출판사에서 몇 개가 삭제를 결정했을까요? 6군데에서. 저거 지금 지면상 다 안 보내줘. 6군데서만, 6군데가 삭제하겠다 했고, 한 군데만 좀 더 지켜보겠다. 이렇게 한 것입니다. 자, 뭔 얘기입니까? 과학교과서를 집필하는 분들이 시조새가 중간 단계 화석이 아니다는 것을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알고 있었다니까요. 그런데 왜 계속 실었을까요? 자, 제가 일반인들의 오해를 말씀드렸잖아요. 진화론이 진짜 맞다면 중간 단계 화석이 엄청나게 많겠죠. 맞습니까? 한 종에서 다른 종으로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인 변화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오랜 시간이 걸려서 더 고등한 동물로 진화됐다면 수많은 중간 단계 화석이 지구상에 가득 차야 할 겁니다. 그런데 중간 단계 화석이 너무 많아서 과학교과서에 몇 개만 실는 게 아니에요. 그동안 중간 단계 화석으로 제시됐던 것들이 전부 폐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실을 게 없어. 그나마 남아있는 게 시조새 화석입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교학사에서 뭐라 했습니까?
논쟁이 있다는 걸 알아서 기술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내용은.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림까지 안 집어넣어버리면 진화론 이거 증거 없다고 할 거 아니냐. 그래서 자기들이 어쩔 수 없이 집어넣었대요. 자, 이 상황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중간 단계 화석이 지구상에 차고 넘치는 게 아니라 그동안 제시했던 모든 것들이 다 폐기의 역사를 겪었습니다. 중간 단계 화석이 없다는 것은 뭡니까? 뭐가 맞다는 것입니까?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종류대로 창조하셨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4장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이 세상 신은 사단을 의미합니다. 이 사탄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뭐하고 있다는 거예요? 혼미케 한다는 거예요. 혼란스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단은 이 진화론이라고 하는 거짓 과학 이론을 통해서 생명의 기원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하나님에 의해서 천지 만물과 사람이 창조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우연히 저절로 모든 것들이 생겨나게 됐다고 하는 그와 같은 거짓 믿음을 지금 젊은 세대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들이 교과서를 통해서 배우고 대중매체를 통해서 습득했기 때문에, 그리고 권위 있는 과학 선생님을 통해서 진화론을 배웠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뭐예요? 진화론을 수용하게 된 거예요. 진화론을 수용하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진화론을 수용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을 전해주어도 창조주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 죄를 대신 속죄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음에 이르시고 희생되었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이 예수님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복음, 이 영광스러운 복음을 전해 주어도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믿지 못하도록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화론은 과학이 아니라 종교고 믿음입니다. 우연히 저절로 모든 것이 존재하게 됐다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만 진화론이 정말 안타까운 것은 뭐예요? 그들이 믿고 있는 그 믿음의 증거들이 무슨 증거예요? 거짓된 증거고 과학적으로 이미 폐기된 증거예요. 자기들이 이미 거짓된 증거고 폐기된 증거란 걸 알면서도 여전히 뭡니까? 그들이 그들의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확신시켜주기 위해서 거짓된 증거인지 알면서 그 거짓된 증거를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화론이 정말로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그들의 종교는 거짓 증거 위에 세워진 종교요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진화론의 믿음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파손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중간 단계 화석이 없다는 것은 성경 말씀대로 태초에 하나님께서 생물을 창조하실 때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독교 신앙은 바로 확실한 증거 위에 세워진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화론을 거짓된 속임수에 미혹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시는, 여러분을 창조하신 여러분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을 여러분의 마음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